레위기 11장부터 15장까지 정결법에 관한 이제 말씀인데요. 11장은 음식에 관한 내용이고, 또 12장은 출산한 아내에 관한 내용이고, 13장과 14장은 피부병에 관한 내용이고, 또 15장은 몸에 피를 흘리는 유출병에 관한 그런 내용이에요. 우리 일상 속에 있는 어떤 이야기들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학자들은 일상에서의 거룩이라고 이제 11장부터 15장까지 이야기를 해요. 오늘 13장 내용은 피부에 나병 같은 것이 생겼을 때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려주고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이 지금 나병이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나병과 이제 좀 더 차이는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포괄적이에요. 여러 나병들이 있다는 것을 이제 그 악성 피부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나병도 그 종류의 하나가 있고, 70, 이제 이스라엘의 그 문헌들에 의하면 한 72가지 정도의 그런 피부병들이 있었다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 중에는 이제 우리가 지금 하는, 우리가 알고 있었던 그런 이제 나병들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2절에 보면 이제 피부에 무엇이 이제 돋거나 뾰루지가 나거나 색점이 생겨서 그 피부에 나병 같은 것이 생기면 누구에게 가라고요? 이제 제사장에게 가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제사장이 굉장히 바빠요. 이 제사만 드려도 막 거기에 막 코로 연기를 마셔야 되죠. 그리고 손으로 피를 묻혀야 되죠. 거기 날마다 하고 불을 피워야 되니까 항상 연기를 마셔야 되고 엄청 바쁜데 지금 뭐 피부에 뾰루지가 나고 색점이 생기고 이런 사람이 한둘이겠어요? 지금 그 광야에 있는 사람이 200만 명인데 하루 종일 이런 일을 하는 거예요. 말씀 가르치고 이것 환자들 돌보고, 그죠? 제사 지내고 막 이런 일을 하는 건데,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제 왕 같은 우리가 제사장으로 부름받았잖아요. 바빠요. 직장 일하고 집안 일하고 사람들 돌보고 여기저기 상담하고 있잖아요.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람들은 이렇게 바쁜 게 정상이에요. 근데 이때 그 제사장은 피부를 관찰해야 되는데 환부의 털이 휘어지고 그 환부, 그 아픈 부분이죠. 피부보다 우묵하여졌으면 나병에 걸린 사람이라고 이제. 그러면 이제 이 사람은 뭐라 해야 되냐면 44절, 45절 이렇게 쭉 내용을 보면 부정하다, 부정하다 이제 선언을 하게 하고 이제 격리 조치를 하게 했어요. 이제 그 사람을 이제 보호하는 어떤 측면도 있고 전체를 또 보호하는, 그러니까 한 사람도 중요하고 모두가 중요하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제 오늘 이제 나병에 걸린 사람들, 이제 또 피부에 큰 악성 질환을 겪는 사람들에게 이제 격리를 시키는데 왜 이 사람을 이렇게 조치를 취하느냐, 모두를 보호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공동체 전체를 살려야 되니까. 그렇지만 그 사람도 살려야 되는 또 두 가지 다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피부가 우묵하지 아니하고 털이 만약에 희지 아니하면 일단 환자를 이제 격리를 시켜야죠. 뾰루지가 나고 뭐 색점이 생기고 했지만 혹시 어떤 병인지 모르니까 8일째가 되었을 때 이제 제사장이 그 사람의 상태를 체크하고 이제 환부가 변하지 않았다, 병색이 피부에 퍼지지 않았다. 그러면 일주일을 더 격리를 시켜봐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는 거죠. 피부가 얇아지고 이제 퍼지지 않았다면 그냥 피부병으로 여기고 옷을 빨게 하고 이제 정하다, 괜찮습니다 이렇게 선언을 하고 이제 다시 일상 속으로 보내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격리를 시키는 동안에 그 환부의 그 피부에 그 어떤 흰 점이 나고 또 휘어지고 생살이 생겼으면 이를 이제 나병이라고 이제 간주를 하고 부정하다, 부정하다 이렇게 선언을 하게 한 거죠. 근데 오늘 이제 그 12절과 13절 이렇게 보면 독특한 것이 하나 있는데, 그 환자의 온몸에 나병이 퍼진 경우에는 이제 이거를 정하다 이제 선언을 하게 했어요. 온몸에 이제 그 나병이 퍼져 있는데 왜 정하다 이렇게 선언을 하는 걸까요? 이렇게 말씀에 이렇게 쭉 보면 이제 온몸에 퍼졌다는 것은 이제 몸 안에 독이 이제 다 빠져나간다, 이제 이런 것을 의미한다고 이야기를 해요. 굉장히 섬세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어떤 사람들에 대한 어떤 것들을 만들어갈 때 굉장히 섬세하다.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그 모든 것이 이제 나아졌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도 좀 막 하고 나면 뭔가 이렇게 아프다 보면 이제 나을 때 된가 보다 막 이렇게 말할 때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몸이 이렇게 심하게 앓고 나면 괜찮아 이제 곧 나을 거야 하는 것처럼 이제 그 나병의 환자를 그렇게 선언하는 것들을 보고 있어요. 18절부터 23절까지는 피부에 종기가 이제 발생했을 때, 이제 종기가 이제 우리 사람들 많이 발생하잖아요, 그죠? 피부에 종기가 생겼을 때 흰 점이 덮거나 불구스름한 색점이 생겼을 때 이제 제사장이 이제 찾아가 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만약에 거기에 이제 그런 어떤 이제 나병과 같은 일이 이제 생겨나면 이제 나병이라고 간주를 했고, 그렇지 않으면 이제 그 일주일 후에 다시 돌려보내고 뭐 이제 이런 일들 과정들을 겪게 한 거예요. 24절부터 28절까지 이제 피부에 화상 같은 것들 경우가 생겼을 때를 이야기하고 있고, 29절부터 37절까지는 머리에나 이제 수염이 난 턱 이런 피부에 이상이 생긴 사람도 이제 제사장을 찾아가게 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털이 누렇고 가늘면 이걸 옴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심한 가려움증을 겪는 사람들 이야기하고 있죠. 이제 이 옴으로 인한 혹시 나병이 일어나지 않을까. 그러니까 예전에는 <clears throat> 지금은 여러분 위생 상태나 또 음식 상태가 되게 좋잖아요. 먹으면. 그러니까 그래도 완전히 좋다는 건 아닌데 옛날에는 위생 자체가 안 좋았으니까. 그리고 또 영양 상태가 별로 이렇게 안 좋았죠. 먹을 수 있는 게 한계가 많이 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피부 질환을 걸리게 되면 이게 인간이 감당이 안 돼요. 치료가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게 그 나병으로 발전되는 경우가 이렇게 많이 있었다고 이야기를 해요.
이럴 옴이 왔는데 이제 옴이 이제 나병으로 가는 것들이 됐을 때는 이제 이거를 이제 걸린 사람을 향해서는 이제 부정하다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격리를 시키게 한 거죠. 그러니까 38절부터 46절까지는 남자와 여자의 피부에 색점 곧 흰 색점이 생기면 제사장을 찾게 했어요. 그리고 47절부터 59절까지는 옷에 곰팡이가 생겼을 경우에 또 제사장을 찾아가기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보면 이제 49절에 보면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병색이 푸르거나 붉으면 이것은 나병의 색점으로서 제사장에게 보이라. 그러니까 이런 곰팡이들이 결국은 그 옷의 곰팡이가 뭐가 연결될 수 있다는 거야? 우리와 피부병에 연결될 수 있고, 이것은 결국 정말 이스라엘 사이에서 격리를 시켜야지만 고칠 수 있는 그 나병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다시 정리를 해보면 나병과 같은 걸린 사람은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그냥 피부에 뭔가 이상이 생기면 제사장에게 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여러 이상이 생기면, 몸에 이상이 생기면 누구에게 찾아가야 될까요? 의사에게 가봐야 되겠죠. 그리고 또 더 중요한 건 뭐죠? 우리 레위기에서 말씀하는 것은 하나님 세운 사람들을 찾는 것이고, 또 그리고 여러분 그래서 야고보서에 생기면 병든 자가 있으면 주의 이제 기름 부은 자들, 그죠? 들을 찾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영혼의 의사이신 예수 그리스도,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에게 나아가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 그리고 만약에 나병으로 이제 진단되어지면 어떻게 되냐면 옷을 찢고 머리를 풀고 헤쳤으며 인 입술을 가리고 이제 부정하다 부정하다 이렇게 예치게 했어요. 이게 얼마나 힘든 일이에요. 몸도 힘들어 죽겠는데 사람들 앞에서 부정하다 부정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다녀야 되는데, 그죠? 이스라엘 사회에서 이제 격리가 된 거죠. 그래서 진 밖으로 나가서 격리 생활을 하게 되는데 죽어서도 이제 그 격리된 장소에서 장사를 치러야 했어요. 만약에 또 이제 그 병이 이제 완치가 되면 제사장이 봐서 안치 선언을 하고 정결의식, 이제 14장 내일 읽을 말씀에서 14장 말씀인데 정결의식을 행한 후에 다시 공동체 안으로 들어오게 했어요. 굉장히 어려운 과정들을 겪고 있는 거죠. 나병에는 이제 두 가지가 있다고 해요. 하나는 피부의 감염을 통해서 어떤 그런 이제 어떤 결함이 생기는, 아픔이 생기는 이런 어떤 그 병인데 이걸 결핵성 나병이라고 해요. 다른 하나는 신경을 통해서 오는 것인데 물집이 생기고 종기가 생길 때, 이럴 때 어떤 신경을 타고 들어오는 것들이죠. 몸의 감각이 없어지고 썩어도 통증을 느끼지 못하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나병이라고 해요. 근데 지금 여러분 이 나병이 지금 이렇게 옮기는 것이 아주 굉장히 미비하거든요. 실제로 보면. 근데 그 당시에는 왜 굉장히 민감했냐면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영양 상태, 위생 상태가 좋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감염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쉽게 감염이 될 수 있고, 또 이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이스라엘 사이 안에서 이 나병은 죄와 관련된 것들이었어요. 모든 거는 다 죄와 관련된 건 아니에요. 근데 성경에서 이렇게 특별히 이 나병은 이제 그 죄와 관련된 것들이 많은 게, 여러분 모세의 누나가 미리암이 이제 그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다 나병에 걸리게 되고, 또 나아만 장군이 병에 올려오고, 또 이제 뭐 그 여러 사람들이 이제 나병에 걸린 모습들이 이제 보여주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뭐 성경에 보면 누가복음에도 10명의 나병 환자가 있는데 찾아와서 뭐 다 고침 받았는데 감사한 사람은 뭐 없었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런데 그런 것처럼 이 나병의 환자들이 여러 가지 분류가 많이 있지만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이제 죄와 관련된 것들. 그러니까 모세가 그 이제 표적을 받을 때 손에 이제 주머니를 넣었을 때 이제 나병이 되고, 그죠? 빼고 넣었을 때 나병이 되고 다시 넣었다 빼니까 이제 고쳐지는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결국 이제 그게 죄에 관련 문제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죄의 문제를 치료하시는 여호와다. 이제 이걸 알려주고 있어요. 오늘 이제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제 이 두 가지의 교훈을 우리가 한번 이제 살펴보려고 하는데, 어제와 같은 내용의 맥락이라 할 수 있어요. 뭐냐면 모든 데 이 일상 속에서 거룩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상 속의 거룩을 이야기할 때 정말 우리가 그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야 된다. 그러니까 제사장에게 가야 된다는 것은 결국 누구에게 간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가야 된다는 거예요. 나중에 정결의식을 통해 어떤 이제 제사를 통해서 여호와 앞에 서야 되는 것처럼 우리의 모든 문제는 죄와 관련돼 있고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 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여러분 우리가 죄 아래 태어났기 때문에 환경의 지배를 받게 되고 몸에 병이 들게 돼 있잖아요. 그런 면에서 우리는 주님을 찾아야 되고 또 영혼의 의사이신 하나님을 찾는 것은 너무나 우리에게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시대에서도 우리가 이제 어떤 영적인 나병이 있잖아요. 지금 아까 신경성으로 나병에 의한 것처럼 우리 안에서 어떤 무감각하는 것들, 영적인 무감각한 것들이 있잖아요. 말씀을 들어도 듣는 것 같지도 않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 사는 것들이 사는 것 같지 않은, 무엇이 참인지 거짓인지 분별되지 않는, 또 구별되지 아니하는 어떤 영적인 무감각함들, 애통하는 마음, 또 하나님 안에서 어떤 심령이 가난한 마음들, 그런 이 우리 안에서 가지고 있는 마음들이 무감각해지는 이런 어떤 영적인 우리 안에서의 어떤 그 나병들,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했는데 하는 것 같지 않는, 그러니까 우리 뭐 이렇게 감정에 호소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잖아요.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성령이 근심하는 것들, 성령이 우리로 하여금 자원하게 하는 것들, 이런 마음들이 느끼지 않는 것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즐거이 헌신하지 않게 하는 그런 마음이 되게 무감각해졌고, 이게 잘못된 것을 아는데도 이게 잘못된지 모르고 있는 그 무감각한 것들. 그래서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야 된다. 그 영혼의 의사이신 우리를 고치시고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우리의 전 존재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 앞에 서야 된다는 것이고, 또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을 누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야 되고, 이렇게 계속 이제 반복하는 일상 속의 거룩이에요. 하나님의 사랑 앞에 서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서운 병 중에 하나가 나병이었지만 결국 여러분 이 나병 속에서 하나님이 이 격리를 시킨다는 건 뭐냐면 모두를 살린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그 사람을 이스라엘 사이에서 이제 막 격리를 시켜서 혼자 죽게 하고 했던 건 뭐냐면 그 사람을 이제 통해서 그 사람의 병을 이제 격리를 시킴으로써 하나님이 이제 그 사람 속에 일하시는 것이고, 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모두를 또 보호하시는 또 하나님의 일하심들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우리의 이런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그 사랑이 무엇인지, 우리를 몸을 보존하고, 어제도 그 여인이 그 임신해서 아이를 낳는 규례를 통해서 아이도 보호하시고 엄마도 보호하고 모든 사람을 보호하는 하나님의 사랑, 우리를 보호하시는 사랑을 이야기했잖아요. 여기는 또 어떤 이야기예요? 어제는 엄마와 자녀를 보호했던 것처럼 이스라엘 전체와 그 병든 사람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다. 그런 사랑을 우리가 가지고 살아야 된다. 한 가지만 더 적용을 해본다면, 우리가 제사장적인 삶으로 통해서 우리의 이런 하나님의 거룩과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는 이 사랑의 원리를 따라서 제사장된 삶을 살아야 된다. 오늘 이 제사장이 살았던 삶처럼 정말 이 14장에 가면 또 막 제사 정결했을 때 또 복잡해요. 엄청 힘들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뜻에 순종하고 살아가잖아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그 즐거이 헌신하는 모습들을 이렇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그런 면에서 우리의 삶이 제사장으로 부름받았기에 정말 우리에게 찾아오는 수많은 아픈 환자들, 그런 심령들을 우리가 만져주고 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해주고 그들을 정말 나음을 얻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것들. 굉장히 신중해요. 일주일 후에 또 살펴보고 2주일 후에 또 살펴보고 그래서 정결하다 선언하고. 왜냐하면 하나의 문제는 그 사람 인생의 중요한 문제이고요. 공동체 전체의 문제이기 때문에 잘못 판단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어떤 한 사람에게는 엄청 큰 고통이 생길 수 있는 거. 아닌데 긴 걸로 만들면 격리를 시켜야 되잖아요. 또 긴데 아니라고 생각하면 이스라엘 모두가 고통을 받는 거예요. 그런 은혜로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